중앙월드픽처북 칠십 권, 개로 변한 임금님, 글 그림 니콜레타 코스타, 중앙교육연구원 출판사. 오늘은 깊은 숲속에 살고 있는 마녀의 생일입니다. 마녀는 파티를 열기로 하였습니다. 아침부터 열심히 음식을 만듭니다. 바쁘다 바빠. 어머나, 드디어 손님들이 오셨네요. 성에 살고 있는 임금님과 왕비님, 그리고 장난꾸러기 딸 카테리나. 마녀님, 생일을 축하해요. 정말 잘 오셨어요. 맛있는 음식이 많답니다. 모두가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 장난꾸러기 카테리나는 집 안을 두리번거립니다. 드디어 마법의 약병을 발견하였어요. 음, 냄새가 좋은데 무슨 약일까? 마침 식탁 위에 마실 것이 놓여 있군요. 히히, 이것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시험해 봐야지. 아무것도 모르는 임금님이 한 모금 꿀꺽. 그러자 갑자기 야! 임금님, 어떻게 된 거예요? 큰일 났어요. 임금님이 마법의 약을 마시고 커다란 꽃게로 변해버린 거예요. 왕비님과 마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마녀님, 너무해요. 마법으로 장난을 친 거지요? 네? 저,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상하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아무튼 빨리 고쳐야지. 개를 다시 사람으로 변하게 하는 마법의 약을 만들겠어요. 자, 바닷물에 파란 사과즙을 넣은 다음 하얀 설탕을 한 숟가락 넣고 다 됐다. 이제는 다시 사람으로 돌아올 거예요. 마녀는 마법의 약을 넣어 개에게 주사를 놓았어요. 그랬더니 아니, 이게 웬일이에요? 아, 실패다. 개가 분홍색으로 변하였지 뭐예요. 자자, 울지 마세요. 약을 잘못 만들었나 봐요. 다시 한번 해볼 테니 걱정 마세요, 임금님. 정말 이렇게 성가신 일은 처음이야. 마녀는 투덜거리며 오래된 마법의 책을 뒤적였습니다. 음, 음, 그래. 이것으로 해보자. 샘물에다 레몬즙과 소금 한 숟가락을 넣고, 음, 잘 될까요? 만약 또 안 된다면. 왕비님은 걱정이 태산이에요. 우리는 개로 변한 임금님과 살아야 해요. 드디어 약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수리수리 마수리 약!
봐봐, 진짜야.
이번에는 과연?
꽃게잖아.
아, 또 실패구나. 이번에는 개가 하늘빛이 되었지 뭐예요. 거기다가 꽃무늬까지 생겼어요. 어, 어쩌면 좋지. 내 마법으로는 고칠 수 없어. 마녀는 엉엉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개도 걱정이 되는지 눈을 빙글빙글 돌리거나 집게발로 딱딱 소리를 냅니다. 바로 그때 장난꾸러기 카테리나가 이렇게 말하였어요. 하늘빛 꽃무늬 개가 되었다고 해도 저는 아빠를 사랑해요. 카테리나는 개의 볼에 뽀뽀를 하였답니다. 음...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 것 같아요? 마법이 확 풀려 개는 다시 임금님으로 변하였답니다. 네가 도와주었구나. 사랑스러운 카테리나. 마녀와 왕비님도 무척 기뻐하였어요. 손님들이 돌아가자 마녀는 한숨을 쉬며 말하였습니다. 휴, 대단한 생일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임금님이 개로 변하였을까? 참으로 이상한 일이야. 아마도 누군가가 마법을 걸었던 것 같은데. 히히히. 그 이유는 카테리나에게 물어보면 금방 알 수 있지요. 개로 변한 임금님 끝.